창공을 뚫는 화살!
방패를 세워 적의 공격을 막아라!
거대한 숲처럼 나아가니 막는 자는 쓰러질 것이다.
웅장한 위세, 천하무적!
거대한 숲처럼 나아가니 막는 자는 쓰러질 것이다.
방패를 세워 적의 공격을 막아라!
웅장한 기세!
타올라라, 화염이여!
장군, 이 노래를 들어보세요.
거대한 숲처럼 나아가니 막는 자는 쓰러질 것이다.
역병 폭발!
웅장한 기세!
무기여 타라! 방패를 세워 적의 공격을 막아라! 죽어도 물러나지 않는다!
거대한 숲처럼 나아가니
죽어라! 웅장한 기세!
죽어도 물러나지 않는다! 갈라버리겠다! 이 난세를 더 엉망으로 만들 것이다! 덤벼라! 적진으로 돌격! 방패를 세워 적의 공격을 막아라! 사격! 방패를 세워 적의 공격을 막아라!
그쵸, 여기 있었는데.
거대한 숲처럼 나아가니 막는 자는 쓰러질 것이다.
장군, 이 노래를 들어보세요.
죽어도 물러나지 않는다!
마차에만 갇혀 있으니 몸이 근질근질하구나.
웅장한 기세!
맛보거라! 방패를 세워 적의 공격을 막아라!
거대한 숲처럼 나아가니 막는 자는 쓰러질 것이다.
웅장한 기세!
다 덤벼라!
나는 패왕이다. 거대한 숲처럼 나아가니 막는 자는 쓰러질 것이다.
웅장한 기세!